가우디성당 사그라다 파밀리아로 가는 중입니다. 앞으로 한 7분 정도 걸릴 것 같고, 실은 어제 그냥 정말 맨날 제 식대로 그냥 무작정 가서 아 들어가면 되겠지 했는데 알람브라의 그 기억이 싹 떠오르더라고요. 그래서 사이트를 보니까 아니나 다를까 전부 매진이었어요. 그냥 자연스럽게 들어가는 건 다 매진이었는데 그냥 일반적으로 성당만 들어가는 거. 다행히 근데 그 밑에 돈을 좀 더 주고 7유로인가 더 줘야 돼요. 7유로인가 더 주고, 그러니까 그냥 들어간 건 17유로인데 그 제가 지금 산 건 25유로짜리거든요. 대신 그래서 가우디 박물관까지 갈 수 있는 거였어요. 솔직히 원치 않지만 가우디 박물관까지 갈 수 있는 거를 해서 일단은 구매를 했거든요. 그렇게 해서 들어가면 그래도 표가 있어가지고 그렇게 사고 지금 10시 반부터 입장 가능한 그 가우디를 들어갈 거예요. 근데 다행히 또 한국어 가이드도 있다 그래서 괜찮게 듣지 않을까, 흔히 말하는 이 가우디 성당에 대해서 조금 더 알 수 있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일단은 들어요. 일단은 한 3블록 남았으니까 계속해서 가볼게요. 보이시죠? 사그라다파밀리아 도착하고 제가 사그라다파밀리아 어디서 찍으면 이쁘게 나오는지 또 그거 알려드릴게요. 제가 어제 조사를 했거든요. 그리고 어제 가봤어요, 직접. 사진을 찍었는데 역광이어가지고 사진이 이쁘게 안 나왔지 어디 가면 이쁘게 나오는지를 알아놨으니까 이제 그것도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은 되게 가까워 보이지만 한 두 블럭 더 가야 되거든요. 아, 오지게 커요. 이게 2025년인가 26년에 이제 완공이 돼요. 자, 이제 슬슬 다가갑니다. 크긴 진짜 커요. 제가 왜 여태까지 기타 다른 성당들을 가우디에 비교하면서 별로라고 했는지 아시게 될 거예요, 정말. 그리고 뭐야, 도착이네. 그냥 여기에요. 자, 이제 들어가 봐야 돼요. 자, 들어가 볼까요? 따따따따따. 아우, 햇빛. 아, 사진 한번 이쁘게 찍기가 이렇게 힘들어. 나도 인생 사진 한번 갖고 싶은데. 10시 반 입장이 여기일 텐데 지금 입구가 여기거든요. 근데 티켓이 있으니까 당당합니다. 일단 당당하게 들어왔고요. 확실히 바르셀로나 하면은 가장 유명한 건축물이지 않을까 싶어서 이름답게 사람이 진짜 많네요. 아침 10시 반인데. 많을만 해요, 이 생긴 거 보면. 전 세계 어디에서도 이런 식의 건축물을 본 적이 없어요. 아, 물론 이건 제가 전 세계 다 갔단 소리는 아니지만.
오, 깜빡했어요. 자, 이분들과 저는 표를 사고 안 사고의 차이가 있어요. 이제 이 벽 하나를 두고. 어디로 가야 돼요? 여기서 받으면 되고요.
여기 있어요.
Aquí puedo recibir 어디 여기야?
Sí, puedes bajar.
Sí. Sí, gracias. 이게 확실히 스페인어 쓰면 좋아요. 자, 요거 얻었고요. 시작하려면 재생 버튼을 누르라고 하는데 일단은 1번을 가서 누를 거고, 들으면서 뭐 말씀드릴 정보가 있으면 말씀해드리고 하겠습니다. 이왕 온 거 한국어로 된 건데 다 들어줘야죠. 이게 1, 2 써있죠? 1번 환영 인사래요. 일단 이거고, 이 큰 성당 중에서 기도를 드리려면 요 조그만 데로 가는 거래요. 그리고 여기 완공이 원래 지금도 만드는 중이에요. 이게 언제 끝나냐면 이제 2026년에. 왜냐면은 가우디가 1926년에 죽었거든요. 그래서 그 100주년을 기념하기 위해서 그때 완공을 할 거래요. 근데 진짜 얼마 안 남았어요. 이제 요 탑 조금 올리고 뭐 하면 되는데 말이 쉽지 뭐 일단 어렵긴 하겠죠. 그렇고 <clears throat> 일단 7개의 가이드 중에 2개까지 들었고요. 여튼 이제 요거 마치고, 제가 왜 여기를 좋아하냐면 내부가 진짜 이뻐요. 내부가. 하지만 제 가이드는 아직까지도 내부로 들어가란 말이 없기 때문에 한 번 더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저보고 안으로 들어가래요. 사진이나 이런 거 찍는 거는 나중에 찍고 일단은 모든 모습을 다 같이 보는 걸로 시작을 하겠습니다. 어차피 시간 많아요. 2시까지 시간 있어서 이제 들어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기로 들어가는구나. 자, 여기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 식물들 표현했고, 내부는 들어가서 막 보여드릴게요. 그거 보는 맛이 워낙 있어서. 망했다. 뭐 이상한 거 건든 것 같은데? 아, 그래, 이거지. 보여드릴게요.